호세아서 1장부터 앞부분에 살펴본 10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낱낱이 고발하셨습니다. 그들의 죄는 종교적인 죄악뿐만 아니라 도덕적, 사회적 죄악이 차고 넘치는 그런 존재들이었지요. 이러한 그들의 현실을 고멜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지만 그들은 그 현실을 감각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악행을 정당화하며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즐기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11장에서는 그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을 오늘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그 심판의 어조와는 차이가 있는 간절한 사랑의 호소로 그들을 부르고 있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지요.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의로운 무서운 징벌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 때문에 애가 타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언제부터 사랑하셨을까요? 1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이 어렸을 때라는 말이 참으로 의미가 깊습니다. 어렸을 때는 오래 전부터라는 이야기가 내포되어 있고요. 또한 그들이 자신을 인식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인식하고 받으시고 용납하시고 사랑하셨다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들을 받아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어려서 뭔가를 보여주기 전이며 뭔가를 할 수 있지도 못한 그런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이유나 용납의 이유가 그들에게 뭔가 구비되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기로 작정했고 결심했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또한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신약에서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그들이 애굽에 종살이 할 때에 이미 하나님은 그들을 아들로 받으시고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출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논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출애굽하기 전 애굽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을 주목하고 있었고 마음에 결심하고 있었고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말이죠. 그들의 민족의 시작이 출애굽이라면 이미 그 이전부터 하나님은 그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향한 사랑을 이미 내뿜고 계셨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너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너를 내가 알았고 너를 사랑하였다라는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그들을 출애굽하기 이전부터, 민족이란 이름으로 세워지기 이전부터 아주 미약하고 가냘픈 그들의 모습으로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이미 주목하셨고 사랑하셨고 품으셨다는 말이죠. 11장의 2절부터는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설명해 줍니다. 3절에 한번 보십시오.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걸음마를 가르치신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두 손을 붙잡고 그 갓난쟁이 어린아이의 걸음마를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뗄 때마다 그 아버지는, 그 부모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기뻐하며 행복해하는 모습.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를 키울 때 그런 마음 이지 않았습니까? 한두 발짝만 걸어도 그 애는 대단한 애인 것처럼, 옹알이를 하다가 어떻게 엄마라는 이름 비스무리하게만 나와도 우리 애는 천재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기뻐했던 그 모습이 바로 우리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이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걸음마를 가르친 너희의 부모다, 너희의 아버지다 말합니다. 그리고 내 팔로 너희를 안아 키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팔로 그들을 안아서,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그 사랑하는 자식을 품에 안고 행복해하며 기뻐하며 덩실덩실 춤을 추며 그 아이를 얼르고 있는 모습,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4절에서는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내가 너희를 이끌었다, 이런 표현을 쓰지요. 사람의 줄이 뭐겠습니까? 사람에게 무슨 줄이 있습니까? 이건 은유적인 말씀인데, 우리가 짐승을 이끌 때 짐승의 줄을 매어서 그 짐승을 어거하고 끌고 다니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이끄실 때 그런 밧줄로 묶어서 끄는 게 아니라 사랑의 줄로 그들을 묶어서, 사랑으로 그들을 묶어서 이끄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이끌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으로 이끄시는 그런 은혜의 관계였습니다. 걸음마를 가르쳤고 안고 얼르며 춤을 추셨고 이제는 사랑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야 할 길로 인도해 가시는 그런 모습이십니다. 강제하거나 속박하거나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지요. 또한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다. 이건 광야 시절 내리던 만나를 연상케 하지요. 그들에게는 아무런 답이 없었는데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음식을 차려 놓고 아침마다 그 음식을 보면서 기뻐하며 그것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늘 그렇게 음식을 차려 주셨습니다. 호세아서 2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자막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뭘 주셨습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은과 금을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말하지요. 그런데도 그들은 마치 탕자처럼 하나님이 내게 해준 게 뭐가 있나라고 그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면서 포주와 같은 그 악한 자들의 품으로 달려가고 있는 고멜의 모습, 그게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마치 자신을 달콤하게 해줄 것처럼, 진정한 사랑으로 그들을 위해 줄 것처럼 생각하고 그들에게 달려가지만 그들은 뒤에 칼을 품고 있고 그들은 뒤에 올무를 가지고 그들을 막고 있는 포주일 뿐이라는 거죠. 그들이 누굽니까? 바알이죠. 오늘 본문 2절 중반에 보시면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다. 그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지극히 사랑하시어서 모든 것을 주시고 이끄시고 사랑하셨지만 그들은 배은망덕하게도 자신이 잘나서 그렇게 된 것처럼, 자신이 스스로 그렇게 잘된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선택은 완전 무결하고 자신의 생각은 성숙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란 거추장스럽고 인생의 방해만 되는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생각하는 방식은 뭐였습니까? 그게 3절과 4절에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지극한 사랑으로 그들에게 걸음마를, 그리고 그들을 안아 키우며 그들을 사랑의 줄로 이끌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내어놓고 모든 것을 쏟아부어주는 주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무시하고 배격하고 떠나가는 존재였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이런 모습이 너무도 우리 자식들을 닮아 있지 않습니까? 물론 건강하고 온전한 자식들은 이러하지 않지만 우리 주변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는 그 나쁜 자식들을 보면 자기가 잘나서 잘되고 부모가 못나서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부모에게 해준 게 뭔데라고 소리치면서 큰 소리치고 있는 자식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능한 한 멀리 멀리 부모에게서 도망치려 하는 자식들이 있죠. 그게 생명의 길인 것처럼 그들은 생각하며 그 길을 갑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거죠. 5절에 보시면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 오기도 거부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죄악으로 일관되어 버리니 그의 결국이 뭐가 되겠느냐? 앗수르 왕을 섬기는 식민 백성이 되고 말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북이스라엘이 멸망에 이르게 된 역사적인 이야기를, 스토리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바로 그 멸망으로 치달아가던 그 깊은 나락의 순간, 그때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가 지금 이 예언을 하고 있는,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추락에 추락을 더하고 있는, 죄악에 죄악을 더하고 있는 바로 그 상황이었죠. 그 결과가 뭡니까? 앗수르의 멸망당해서 포로로 끌려 온 천지 사방으로 흩어져 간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6절에서는 그들의 멸망의 이유를 또 설명합니다. 멸망의 이유가 뭐냐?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합니다. 6절 끝에 말씀하지요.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말합니다. 계책이 왜요? 그들의 계책은 죄악으로 삐뚤어진 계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계산에 넣을 줄 모르는 그런 계산이었습니다. 진정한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를 잃어버린 왜곡된 계산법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결국은 멸망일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향한 계획이 잘못되었는데 인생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생각이 삐뚤어진 자가 인생을 바르게 살더라. 여러분, 그런 사람 보셨습니까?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인생을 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은요, 누구에게나 다 차이는 있지만 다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살고 자기도 옳게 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살고 나쁜 존재가 아니라 착한 사람이라는 말 듣고 살아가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면서 생각을 바르게 고쳐먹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의 바램은 허망한 바램일 뿐, 물거품일 뿐이라는 겁니다.
노름에 중독된 자가 그래 노름은 나쁜 것이지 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노름을 안 합니까? 아니죠. 입으로는 노름은 나쁜 것이다, 자식아 너는 그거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해놓고 자기는 어떻게 해요? 손가락에 화토창을 끼우고 앉아있는 게 그게 중독된 자의 모습 아닙니까? 그들의 계책은 하나님이 없는 계책이요, 삐뚤어지고 죄악에 오염된 계책이었습니다. 그런 계책으로 오늘을 비껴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영원히 비껴갈 수는 없는 겁니다. 삶에 잘못된 계책으로 여러분 우리 주변에 승승장구하는 자가 있는가 돌아보십시오. 아마 일순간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일 때마다 우리 마음은 나의 정직이 헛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정직과 이 성실을 던져버리고 싶은 마음이 아마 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밀어내었더니 그들이 잘 됐습니까? 아니요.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들의 결국은 앗수르 사람이 그들의 임금이 될 것이라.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조금도 갖지 않는 그가 그들의 임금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들을 자식으로 생각하지 않는 자가 그들의 임금이 되면 그들에게 어떤 일들이 다가오게 될까요? 죄악으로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죄악의 끝은 반드시 그 값을 갚으라고 독촉하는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도 네가 먹은 만큼 내놓으라가 아니라 네 먹은 것보다 100배나 1000배나 내놓으라고 아마 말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2절에 보시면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사랑의 주님의 마음이지요. 돌이키라는 겁니다. 무지한 그들을 깨우쳐 옳고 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지자를 계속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7절에 보시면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니, 끝끝내 내게서 물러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지옥 형벌에 여러분 왜 떨어지는 줄 아십니까? 그건 한 번의 죄악 때문이 아닙니다. 끝끝내 밀어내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시고 설교자를 보내시고 선생들을 보내어서 가르치고 인내하고 훈계하여도 끝끝내 자기 길을 가고 마는 고집 때문에 지옥의 형벌을 피하지 못하는 겁니다. 한 번의 죄악으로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간음하는 현장에서 붙잡혀온 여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의 죄악으로 지옥에 간다면 이 여인도 반드시 지옥에 갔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의 죄를 사하신다 말씀하시고 이 여인은 그 이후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12 제자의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늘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그 말씀을 사모한 존재로 그렇게 주님 말씀을 지켰습니다.
끝끝내 주를 밀어낸 자들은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나 자신이 옳고 바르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끝끝내 하나님을 밀어낸, 주님을 밀어낸 장본인들이죠. 말씀의 현장에서도 마음을 닫아 걸고 밀어냈습니다. 주님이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기적의 현장에서도 마음을 닫아 걸고 바알세불의 영을 덧입어서 저가 저렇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대속의 현장에서도 그들은 끝끝내 밀어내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옥 형벌을 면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기회가 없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끝끝내 주님을 밀어내는 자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하루를 사시면서 뭔가 잘못하셨습니까? 지난 주간에 하나님 앞에서 혹은 사람 앞에서 혹시 부끄러운 죄악을 저지른 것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밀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끝끝내 밀어내는 것이, 그게 바로 가장 큰 죄악입니다. 돌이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게 회개죠. 우리는 죄를 전혀 안 짓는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 믿었다고 해서 죄를 전혀 안 짓는 존재가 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돌이켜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는 죄를 안 짓는 죄인이 아니라 돌이켜 주님께 나아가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긍휼과 용서를 얻게 되는 자들일 뿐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죄 짓는 자와 안 짓는 자로 구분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기를 예수 믿는 자는 죄를 안 짓고 예수 안 믿는 자는 죄를 짓는다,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다. 성경이 나누는 두 구분은 끝끝내 죄를 버리지 않는 죄인과 죄에서 돌이키는 죄인이 있을 뿐이지 다 죄인입니다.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죄인과 돌이켜 주님을 찾는 죄인으로 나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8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는 것 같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이 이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사람은 착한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여러분, 이 말 속에는 네가 그 죄, 그 허물, 그 시커먼 죄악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사랑이 불붙는 것 같으니 내가 너를 어떻게 놓겠느냐? 지금 그 말씀이죠. 그러니 8절의 대상은 죄 안 짓는 자가 아니라 죄로 얼룩진 자들을 두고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죄를 아주 약하게 경미하게 지어서 그냥 못 본 척 지나가 주겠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죄가 시커멓지만 불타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뜨겁기 때문에 그걸 뒤덮고도 남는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서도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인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셔도 전혀 할 말 없는 존재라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참을 수가 없다, 놓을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아드마와 스보임이라는 도시가 나오는데요. 이 도시는 소돔 성 옆에 있었던 성읍들이었습니다. 우리 신명기의 말씀이 나오는데 29장 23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기 모세가 이야기한 신명기입니다. 모세가 지금 그 땅을 가리켜 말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와 격분으로 멸망해버렸는데 그 도시가 어디냐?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만 대표적으로 알지만 거기 두 도시만 끝장난 게 아닙니다. 사실은 5개의 도시가 멸망을 당해야 되는데 여기에 소알이라는 성까지 5개의 도시가 멸망당할 직전이었는데 그 롯이 도망을 멀리 못 가니까 저 성, 소알성, 저 조그만 성, 저 성읍에라도 나는 도망가게 해주십시오 하는 바람에 소알성은 살아남은 겁니다. 그 롯 때문에 살아남았어요. 그런데 그 나머지 네 성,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유황불에 다 불태워지고 멸망한 존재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유황불 가운데 멸망해버린 그들처럼 그렇게 나는 너희를 내버려두지 않겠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나는 그걸 이겨내고 참아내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과 다릅니까? 다르면 뭐 얼마나 다릅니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얼만큼인지를 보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해저 이만리 같은 그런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태평양같이 넓고 깊으셨기에 그 모든 죄악을 덮고도 남음이 있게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죄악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더 키우셔서 확장시키셔서 우리의 죄악을 뒤덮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흔적도 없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은 100개가 있어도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끝도 없는 불평과 우리는 남들보다 괜찮다는 잘난 척과 남들을 정죄하고 자기 판단이 솔로몬을 능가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우리 삶에 자주 자주 벌어집니까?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이면서도 여전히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며 부르르 떨며 분노하고 있는 그 우리의 모습이, 그게 우리의 현주소, 현실이라는 말이죠. 오늘 우리의 죄악을 다시 돌아보면서 그런 우리를 품어서 녹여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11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 고백은 그들의 덕성과 그들의 온전성에 결코 기인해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모습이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주님의 사랑은 더 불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부모가 자식이 여럿이면 그래도 제 몫을 하는 놈보다는 좀 모자라고 허물지고 연약해서 좀 덜 떨어져서 제구실을 좀 못하는 자식이 더 마음에 눈에 밟히고 마음에 걸리고 그래서 손이 한 번이라도 더 가게 되는 그런 사랑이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그것처럼 주님의 눈에는 그들이 워낙 모자라서 칠칠치 못해서 죄악되어서 시커먼 죄악 덩어리라서 주님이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다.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고 너희를 향한 불타는 내 마음이 너희를 놓을 수가 없구나. 그렇게 주님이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사랑 때문에 살아남은 존재 아닙니까? 바로 그 사랑 때문에 소돔성의 멸망 같은 그런 우리의 예고된 멸망을 모면하고 주님 앞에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우리를 향한 불붙는 사랑, 그에 상반되게 주님 앞에 새까맣고 새까맣게 죄악으로 일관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존재라는 그 생각을 잊지 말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시대 사회와 성도들과 우리 이웃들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